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자, 붕괴 스타레일 최신 티어표 등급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블레이드라는 캐릭터가 추가되었는데요. 블레이드 답게 정말 어, 인정사정없게 생겼군요. 한쪽 눈만 치켰던 모습이 굉장히 강해 보입니다. 자, S 플러스로 평가받고요. 자, 초고화력 버프 공격형입니다. 화력이나 범위가 뛰어난 특징이 있고요. 결계나 스킬, 자동 발동을 가진 음, 캐릭터고요. 상당히 좋군요. 자, 이어서 최강 테이블 표로 살펴보도록 하죠. 에스에스인데요. 가장 갖고 싶어하는 캐릭터입니다. 자, 다음에 S 플러스 보이고요. 자, S 이어서 A 플러스 A. 거의 A 계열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자, 공격자 최강 순위로 소개하면요. S, S, 그 다음에 S 플러스, 그 다음에 S, A 플러스, 그 다음에 A가 이렇게 있고요. 다 보셨나요? 자, 영상 링크로 다시 복습해 보실 수도 있고요. 서포터 있네요. 힐러 역할도 하죠. 자, 에스에스입니다. 그래서 S 플러스 S가 있습니다. 자, 서포터는 어, S까지 있군요. 다 어, 실력이 출중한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순위별 평가 기준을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에스인데요. 자, attacker 중에서 특히 높은 화력을 안정적으로 낼 수 있고요. 화력과 음, 자, 그리고 서포터 역할도 있고요. 서파, 서포터는 폭넓은 전투나 편성으로 활약할 수 있는 범용성이 어, 높고요. 같은 역할의 캐릭터가 적고요. 육성 우선적이 높습니다. 자, S 플러스는 attacker에 있어서는 화력과 음, 고수준, 서포터에는 고난이도의 공략으로 활약하는 서포터 성능을 가지는, 자, 격상 전투로 크게 활약하는 내부 보조를 가집니다. 자, S attacker는 강력한 공격 성능을 가지지만 쓰기에 약간 어, 음, 좀 난이도가 있고요. 자, 특정의 아군이나 유물과의 편성으로 대폭 강해집니다. 자, 그리고 서포터에 있어서 폭넓은 캐릭터와 궁합이 좋은 범용적인 서포트 성능을 가집니다. 자, 그래서 A 플러스 공격자는 화력은 적당하지만요, 약점 격파역으로 충분히 활약할 수 있습니다. 화력은 높지만 범위 수축, 주축에서 보스전에서 약간 부족합니다. 부적합합니다. 서포터 A 플러스는 특정 캐릭터의 보조에 특화한 서포터 성능을 가지고요. 자, A에 있어서 attacker는 메인 attacker에는 공격 성능이 조금 어, 좋지 않고요. 화력은 나오지만 소비 에스피나 필요한 장비 등이 어려움을 겪는답니다. 자, B는 별로 추천하지 않는데요. 자, 좋은 장비나 캐릭터에 어, 만족스럽지 않고요. 현재 좀 취급하기 쉽지 않습니다. 음, 자, 이어서 각 캐릭터에 대한 해설은요, 굉장히 길어요. 많고요. 자, 이것에 대해서 문서화로 영상 링크를 통해서 자, 차근차근 시간 날 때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게임 놀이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